영가이시여. 영가를 배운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영가는 비록 백수풍신이시지만은 늠름하시고 당당하신 그러한 풍채이셨습니다. 그러한 것은 과거 전생에 바로 살으셨고 또는 금생에 나오셔서 정직하게 인생을 살으신 그러한 상징으로 생각이 됐습니다. 영가이시여, 우리 인간 존재라 하는 것은 한번 생시면 반드시 죽는다 하는 이른바 시생멸법이라. 생은 반드시 멸하는 것이고 재행무상이라 일체 모든 행상은 모두가 다 허망한 무상한 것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인생인지라 각 성인들의 가르침은 이러한 인생 허무한 것을 극복하기 위한 가르침이 되는 것입니다. 영가여, 자세히 듣고 깊이 생각하시오. 영가는 지금 저승이라 하는 중위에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막 태어날 때는 생이요, 사는 동안에는 본이요, 죽는 순간은 죽을 사자 사유요, 그리고 저승을 가는 길은 이것은 중유, 즉 이것은 저승길인 것입니다. 영가는 지금 저승길에 계시다가 부처님의 유실력을 타고서 이 자리에 와서 계시는 것입니다. 금생에 나와서 바로 살기도 어려운 것이고 또는 그 가운데도 역시 참다운 종교를 만나는 것은 더욱 어려운 것입니다. 종교라 하는 것은 다른 종교도 물론 그렇지만 특히 불법은 인생과 우주의 참 도리를 밝히는 가르침입니다. 인생의 의미는 대체로 무엇인 것이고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 인생은 대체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 하는 것을 밝히는 것이 부처님 가르침입니다. 영가는 다행히 과거 전생을 선근공덕으로 해서 금생에 나오셔서 불법을 만나셨습니다. 불법을 만났어도 그런저런 사람, 과단도 없고 게으른 사람들은 바로 못 믿습니다. 바로 못 믿으면은 자기만 그렇지 뿐만 아니라 부처님 법이라는 소중한 그런 지도 같은, 보도 같은 그런 법도 그르치고 마는 것입니다. 성가에서나 속가에서나 부처님 법을 빙자하고서 바로 못 사는 사람들은 자기도 죄를 짓고 부처님 법도 망치는 것입니다. 영가는 비록 세속에 계신다 하더라도 그렇게 우절하고 당당하신 것이 바로 살으시고 부처님 법도 바로 바로 믿으신 그런 증거였습니다. 영가가 그렇게 바로 살고 부처님 법을 바르게 실행하셨기 때문에 영가의 임종 때도 듣건대는 그렇게 여여하게 도인들의 행상같이 그렇게 조용히 조용한 가운데 훈연스럽게 가신 것입니다.
영가여, 몸은 비록 두고 간다 하더라도 몸이야 각 물질이 합한 것입니다. 산소나 수소나 질소나 탄소나 그런 각 물질이 합한 것입니다. 따라서 합한 것은 인연이 닿으면 헤어지고 맙니다. 인연 따라서 과거 전생의 인연, 부모님의 연 따라서 금생에 사람 몸 받아서 사람 몸뚱아리가 그와 같이 각 원소로 합해졌다 하더라도 인연이 닿으면 다시 그러면서 흩어지고 맙니다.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본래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몸뚱아리는 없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사는 동안사 몸뚱아리가 오죽 소중하리요마는 사실은 이것은 자기 것이 아닙니다. 과거 전생에 이런 몸뚱아리가 있을 리가 만무합니다. 죽은 뒤에 이런 몸뚱아리가 다시 또 있을 리가 만무합니다. 영가여, 영가는 지금 자기 것이 아닌 금생에 어찌다가 인연 따라서 태어나서 한동안 60년, 70년 살다 쓰다 가는 그 몸뚱아리를 버려버리는 이것은 몸뚱아리는 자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영가여, 영가는 지금 중의 길에서 저승의 길에서 극락에 가는 최상의 길, 우리 인생이 종당에 돌아가야 할 그런 고향으로 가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가는 응당 극락에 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산신이 깊은 인연 따라서 한 번밖에 안 만나보였지만은 그 백수풍신이 그 믿는 모습이 지금도 산승의 뇌리에는 선합니다. 그러한 인연 따라서 산승의 노파심으로 마지막 천도의 법문을 하는 것입니다. 영가여, 자세히 듣고 깊이 생각하시오. 우리 인간이라는 것은 자기라 하는 것이 허망한 것인데 허망하지 않다고 한다고 할 때에 가지가지의 죄악을 범하는 것입니다. 일체의 법이요 몽환 보행이라 있는 것은 사람 몸이나 물질이나 지위나 모든 것은 다 꿈이요 헛개비요 그림자 같은 것입니다. 중생의 그림자 같은 것을, 그림자에 불과한 것을 그림자가 아니고 실제라고 생각하는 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자기 몸도 허망한데, 자기 몸도 두고 가는 것인데 자기 처자권속도 다 두고 안 갈 수가 없는 것이고 자기가 쓰던 재산이나 또는 권력이나 모두를 다 팽개치고 가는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도 못 따라갑니다. 몸도 못 따라가는데 다른 것이 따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영가여, 우리 중생들은 그러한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자기 것이라고 고집하는 데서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탐욕심을 내는 것이고, 또 그러한 물질이라든가 또는 지위나 자기 몸뚱아리에 조금 해를 끼치면은 성내고 진심을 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다는 것이 이것이 인생의 무지에서 오는 것입니다. 인생의 무지라는 것은 방금도 말씀한 바와 같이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로 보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도 허망한 것인데 허망하지 않다고 보는 것이고, 권력도 허망한 것인데 뜬구름 같은 것인데 이것도 사실로 소중하다고 본단 말입니다. 우리 인간은 시초에 어디서 왔는가 하면은 시초는 모두가 다 극락에서 온 것입니다. 우리 본 고향 극락인 것입니다. 어쩌다가 우주가 순환하는 과정 가운데서 우리 몸뚱아리에 가려서 본래 참다운 성품을 못 보는 것입니다. 참다운 성품은 어떤 누구나가 다 부처님과 똑같은 것입니다. 석가모니, 예수, 공자 또는 노자 그런 분들 마음이나 우리 중생 마음이나 똑같이 우주의 본바탕, 우주의 본바탕, 본 진리를 마음으로 한 것입니다. 우주의 본바탕 진리가 바로 부처님입니다. 본바탕이 부처님이고 하느님인데 이것이 우리 본마음인데 그 몸뚱아리 때문에, 하찮은 몸뚱아리 때문에, 쓰다 버리는 몸뚱아리 때문에 몸뚱아리 잘 먹이고 몸뚱아리 치장하고 또는 자기 몸뚱아리에 인연된 아들이요 딸이요 또는 친구요 하는 그런 인연 때문에 얽혀서 바로 못 사는 것입니다. 바로 못 보는 것입니다. 영가여, 영가는 깊이 느끼신 분이셨습니다. 영가는 다 알으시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하마 영가가 쓰던 모든 그런 세간살이라든가 영가의 권속이나 그런 것에 가시는 길에 하마 뒤돌아보시고 애착을 품을까 봐서 산신과 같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영가여, 중생이 바로 못 보면은 바로 못 보는 것이 그런 것이 모두가 다 번뇌가 되어서 번뇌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무거울수록 저 밑에 지옥으로, 조금 나아지면 또는 아귀로, 또는 더 나아지면 축생으로, 더 나아지면 아수라로, 더 나아지면 인간으로. 우리 인간도 이것이 별로 좋은 것은 아닌 것입니다. 나쁜 것도 해가지고서 지옥으로 뚝 떨어질 수가 없는 것이고, 또는 마음 좀 잘 써가지고서 마음 잘 먹고 행위를 바르게 해가지고서 천상이나 극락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인간입니다. 더 업장이 가벼우면 인간에서 천상으로, 천상에서 우주의 도리를 아는 그런 성문으로 또는 영락으로 또는 중생과 더불어서 진리를 깨닫는 그런 보살로 그렇게 돼서 부처로 이와 같이 비록 우리가 지금 저 지옥에 있다 하더라도 또는 하나의 소가 되고 개가 되고 또는 말이 되고 한다 할지라도 내내와 근본 마음은 모두가 다 부처님인 것입니다. 다 모두가 다 업장이 무거워서 그런 대로 전락했을 뿐입니다.
영가여, 영가는 지금 극락세계에 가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극락세계는 그냥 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애착을 뿌리쳐야 쓰는 것입니다. 자기 몸에 대한 애착, 자기 권속 애착, 또는 자기 재산, 자기 권력, 자기에 관계된 모든 그런 그물을, 그런 구속을 벗어버려야 극락에 가시는 것입니다. 극락세계는 마음도 몸도 아무런 무게도 없이, 극락세계는 몸도 마음도 무게도 없는 그런 광명의 몸, 광명의 몸 같은 그런 천무병이라 조금도 무게가 없는 그런 중생만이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것입니다. 영가여, 한 생각 떨치셔서 몸에 대한 애착, 권속 애착, 또는 생전에 관계된 모든 것에 대한 애착을 다 뿌리시십시오. 그러셔서 영가가 눈을 들고 보시면은 극락세계는 바로 훤히 보이신 것입니다. 극락세계는 어느 중생한테나 다 보이는 것인데 우리 중생이 어두워서 스스로 못 보는 것입니다. 자작범부라 우리 중생은 스스로 잘못 생각해서 업장을 짓고 스스로 고를 받는 것입니다. 고급고라 번뇌를 짓는 것이고 무지 때문에 우주의 본바탕, 자기 본래 면목, 자기 본래 실존을 잘 모르기 때문에 번뇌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고, 번뇌 때문에 나쁜 말을 하게 되고 나쁜 행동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인생고를 받는 것입니다. 인생고라는 것은 원인이 딴 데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지 때문에 잘못 봐서, 잘못 보기 때문에 잘못 행동해서 그래 자기가 스스로 자업자득을 받는 것입니다. 영가여, 오늘 모이신 우리 유가족들이시여, 인생이라 하는 것은 본래 행복스러운 것인데 중생이 잘못 생각하고 잘못 행동해서 스스로 불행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행복이 되려면, 행복스럽게 되려면 어떻게 하실 것인가? 부처님 말씀에 의지하면은 삼복을 지어라. 삼복을. 석삼자, 복복자 세 가지 복입니다. 맨 처음에는 세복이라, 인간세자, 복복자, 인간복입니다. 부모한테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어른들 공경하고 또는 일반 대중들한테 베풀어주고 이런 것이 세상 복인 것입니다. 금생에 나와서 세상 복을 받는 사람은 우연히 받는 것이 아닙니다. 금생에는 비록 별로 안 지었다 하더라도 과거 전생에 모두가 다 그와 같이 복을 지었던 것입니다. 부모한테 효성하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또는 어른들 공경하고 친구지간 우애하고 신의가 있고 또는 남한테 모두를 베풀고 이런 사람만이 정말로 태어나면서부터 행복을 받는 것입니다.
잘 못생긴 사람, 불행한 사람들은 모두가 다 과거 전생에 세상복, 세복을 못 지은 것입니다. 그 다음은 계복이라, 계행을 지키는 복이란 말입니다. 계복은 어떤 것인가 하면은 생물을 죽이지 않고 또는 훔치지 않고 남이 주지 않는 것을 갖지 않는 정당한 수입이 아니면 갖지 않고 또는 자기 배필 외의 이성들하고 음란한 짓을 않고 또는 거짓말, 욕성, 이간하는 말, 꾸며 사는 말 등을 하지 않고 또는 술 먹지 않고 이런 등등의 계행을 지켜야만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금생에 돌아가신 병원 영가와 같이 그렇게 당당하고 명문하신 분들은 모두가 다 이와 같이 세상 복을 짓고 또는 계행을 지키는 그런 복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행복이다. 행복은 행할 행자, 복복자. 이것은 성자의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성자의 길이라는 것은 이것은 우주의 도리입니다. 공자나 석가나 예수나 맹자나 노자나 모두가 다 우주의 길을 깨닫고서 우주의 길을 가신 분들인 것입니다. 우주의 길, 우주의 도리에 따를 때에 인간의 행복이 오고 사회도 평안스러운 것입니다. 우주의 도리에 안 따를 때에 개인의 마음도 불안스럽고 또는 사필 규정으로 불행은 꼭 따르고 마는 것입니다. 과거 전생에 지은 복으로 해서 금생에 좀 빤히 잘 산다 하더라도 바로 못 살리는 건 오래 못 가는 것입니다. 마땅히 우리는 이와 같이 세상 복을 짓고 계행을 지키는 복을 짓고 또는 성자의 가르침 따라서 행위에 옮기는 그런 삼복을 지어야 쓰는 것입니다. 영가여 극락세계가 저 10만원 국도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자의 눈앞에는 바로 이 자리 한 걸음도 옮기지 않고 바로 극락세계입니다. 이 세상이 바로 광명으로 빛나는 극락세계인데 중생은 무지로 또는 탐욕심으로 또는 성령의 진심으로 이런 것 때문에 가려서 바로 못 보는 것입니다. 영가여 모든 그런 얽힘을 다 떠나십시오. 모두는 다 허망한 이름, 눈에 보이는 일체 현상들은 모두가 다 허망무상한 것입니다. 사실이 아닌 것을 중생이 꿈 같은 것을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영가여 가상가명이라 가짜 이름 가짜 상을 떠나서 저 극락세계 광명정토 천지우주 끝도 같도 없이 광명으로 빛나는 그 세계 극락세계를 생각하십시오. 극락세계에 계시는 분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그와 같이 무수한 무수한 부처님 보살들 성자만이 계시는 것입니다. 영가여 그렇게 생각하실 때에 영가는 극락세계에 순식간에 가시는 것입니다. 영가여 영가 앞에 있는 오색이 찬란한 그런 구름을 타고서 광명으로 빛나는 구름을 타고서 영가는 순식간에 극락세계에 가시는 것입니다. 영가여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은 극락세계의 교주인, 극락세계의 교주인 이름인 동시에 모든 중생의 본래 이름이고 또는 모든 존재의 근원적인 근본 뿌리 이름입니다. 일체 중생이 다 모두가 다 본래 성품, 본래 실상자리는 나무아미타불입니다. 영가가 지금 생각하시는 것은 광명이 빛나는 극락세계, 영가가 지금 외우는 것은, 부르는 것은 나무아미타불, 우주의 진리인 동시에 자기 참 이름, 극락세계 교주인 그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을 일심으로 생각하십시오. 유가족들도 지금 극락세계에 가시는 어른을 위해서 추모하는 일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똑같이 인생과 우주의 본래 자리, 본래 고향자리인 극락세계를 생각하고 또는 극락세계의 교주, 우주 이름인 동시에 자기 인생의 본래 면목자리, 자기 본래 이름자리, 김과 박과 모두가 그런 것은 금생에 인간으로 태어나서 잠시간 인연 따라서 붙인 가명에 불과합니다. 참다운 우리 생명의 이름은 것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입으로 속으로 외우시고 생각으로는 극락세계, 끝도 gat도 없이 훤히 빛나는 극락세계를 생각하시는 것이 돌아가신 어른을 추모하는 가장 최선의 길입니다. 영가여 주저없이 다 뿌리치고서 해탈하는 마음으로 극락세계에 왕생하시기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